오늘은 저와 함께 약간 고급 단어를 공부합니다. 한번 흘려듣기로 좀 어렵지만 계속 듣다 보면은 여러분 몇 개는 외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제가 말씀해 드린 게 cast라는 동사입니다. 일 번이에요. 자, 이 cast는 뭔가를 던지는 겁니다. 좀 어려운 단어죠. I casted a net into the water. I casted a net into the water 하면은 그물을 물 안으로 던졌다 라는 뜻이 바로 cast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어, 던지는 거니까 우리 흔히 투표할 때 투표함 안에다가 내 투표를 던지죠. 자, 무기명 투표를 ballot, ballot이라고 해요. B A L L O T. 그래서 이걸 던지는 겁니다. 그래서 투표하다라는 뜻도 cast가 될 수 있어요. 자, 투표하다는 뜻도 있다는 거. 자, 이거 기억하면서 자, 요거에 관련된 거를 앞에다가 이제 뭐가 들어가면 여러분 첫 번째 앞에 for가 들어가요. forecast, forecast 이렇게 cast 던지는 건데 for는 앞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before 전이죠. 앞에 forehead 하면은 이마가 됩니다. 그래서 forecast 하면은 미리 던지는 거니까 이게 맞는지 틀린지 그냥 한번 툭 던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뜻은 뭔가를 예상하다, 하다라는 예보하다라는 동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얘를 명사로도 많이 써요. 그래서 forecast, the weather forecast, the weather forecast, 일기예보 이런 식으로 회화에서는 forecast, 예보로 많이 씁니다. 하지만 예상하다, 예보하다라는 뜻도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단어는 바로 어떤 단어냐면은 자, 요겁니다. 바로 broadcast, broadcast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broad의 의미는 넓은, 넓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roadcast, 넓게 던진다. 이 전파를 이렇게 넓게 막 던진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얘의 뜻은 방송하다 또는 방송이라는 뜻이 됩니다. broadcast, broadcast. 동사로 쓰면은 방송하다, 명사로 쓰면은 어떤 뜻이 된다? 방송이라는 뜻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it will be broadcasted, it will be broadcasted, 방송되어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 많이 쓸 수가 있겠죠. 근데 방송되어진 이라는 뜻을 형용사로 쓰기 위해서는 broadcasted 도 되지만 요거를 그대로 broadcast, broadcast 이렇게도 많이 써요. 그래서 그것은 방송되어질 것이다. It will be broadcast. It will be broadcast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우리 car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cart 하면은 보통 수레, 짐마차가 됩니다. 수레, 짐마차를 cart라고 해요. 그래서 영어에서 car가 들어가면은 뭔가를 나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cart, 나르는 것, 수레 또는 짐마차가 되죠. 자, 이렇게 기억하시고 다섯 번째 나오는 게 career, career가 있습니다. 얘도 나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내가 지금까지 해온 일을 쭉쭉쭉 날아간다. 그래서 이거의 뜻은 명사로서 경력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career. 이거 코리아처럼 들리지만 아니에요. career, career라고 하면은 경력이라는 뜻입니다. How can I get a good career? Frank has a good career in English education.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 career, career 뜻이 뭐다? 경력이란 뜻입니다. You have a good career. You have a good career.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자, 다음에 나오는 건 여러분 날아가는 거죠. Cargo, cargo. 이렇게 날라서 가는 것. 그래서 cargo의 의미는 바로 짐이 됩니다. 짐. 이런 표현들 여러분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화물이라는 뜻이 있어요. 화물. 남자분들 혹시 cargo truck 이런 거 들어봤나요? Cargo truck, cargo truck. 그래서 화물을 나를 수 있는 차, 트럭. 그래서 화물차가 되겠죠. 그래서 cargo. 내가 이 화물을 살펴볼 거야. I will inspect this cargo. I will inspect this cargo 하면은 조사하다. 이 화물을 조사할 겁니다. If there are some drugs or not. 화 뭐죠? 마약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cargo, 짐, 화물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거. 자, 우리 일곱 번째 나오는 단어는 바로 뭐냐면은 port, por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얘는 명사로서 항구라는 뜻이에요. 항구. 그래서 port, 인천 port, 인천 항구가 되겠죠. 이 port를 바탕으로 갑니다. 자, 이 port가 어떻게 하면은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export, export라고 하면은 뜻이 뭘까요? 항구 밖으로 나가니까 동사로서 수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Export, export, 수출하다라는 동사가 되고 얘를 export라고 하는 것보다 export, export 뒤에 강세가 있어서 앞에 있는 e는 에보다는 e에 가까운 소리가 나요. 자, 그리고 아홉 번째 나온 단어는 바로 뭐냐면은 support, suppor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Support 이렇게 썼어요. 자, 이 support는 뭔가를 지지하다, 부양하다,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sub의 의미는 밑이란 뜻입니다. port는 항구죠. 항구 아래서 뭔가를 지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port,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은 뭔가를 지지하다, 응원하다, 부양하다라는 뜻이 바로 support가 됩니다. 자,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나를 부양했어요. When I was a kid, my mother supported me. When I was a kid, my mother supported me 라고 했죠. 또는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이 다리는 힘을 지탱할 수 없어. This bridge is not strong enough to support 뭐를? Heavy trucks. To support this powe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This bridge is not strong enough. This bridge is not strong enough to support this power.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뭔가를 이렇게 지지하다, 물리학적으로 가면 이거를 막 이렇게 지탱하는 거죠. 그리고 회화에서는 누구를 응원하다, 지원하다, 지지하다, support가 됩니다. Whenever you have a hard time, I can support you. Who was supporting you when you were a kid? Of course, your parents supported you when you were a kid. 이렇게 쓸 수 있는 지지하다, 지원하다라는 뜻이 바로 support가 되겠죠. 오늘 단어가 조금은 어렵지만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자, 열 번째 단어는 바로 pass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이 pass는 동사로서 통과하다라는 뜻이 있죠. 통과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Did you pass the test? Did you pass the test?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enger, passenger 이렇게 바꾸면은 이알이 붙으면 사람입니다. 그래서 passenger, passenger 하면은 통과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의미는 승객이 됩니다.
그래서 승객은 영어로 passenger, passenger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버스는 스무 명의 승객이 타고 있습니다. This bus has twenty passengers. This bus has twenty passengers. Passengers, please listen to me. Passengers, please listen to me. 이렇게 쓸 수 있는 승객이 바로 passenger가 되겠죠. 자, 다음은 요거예요. 열두 번째 요겁니다. 자, 요거 읽어볼게요. Surpass, surpass, surpass. 동사로서 어떤 뜻이냐면은, 자, sur의 의미는 뭐뭐보다 높은 겁니다. 이 내가 통과하는 것보다 더 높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과하는 것보다 더 높은, 뭐뭐보다 우수하다라는 뜻이 바로 surpass, surpass가 되겠습니다. 이런 동사. 되게 어렵지만 여러분 알고 있으면은 뭐뭐보다 훨씬 더 좋다, 낫다, 우수하다 라는 말이 바로 surpass, surpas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결과가 훨씬 더 나았어요. The result surpassed. The result surpassed 라고 하면은 결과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렇죠? Our expectations. Our expectations 하게 되면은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더 좋았다. 그래서 뭔가 막 훨씬 더 우수하다라고 할 때 surpass, surpass 이 단어를 씁니다. I surpass you. 내가 너보다 우수해. I surpass you. 이렇게만 여러분 간단한 단어만 말해도 충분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정리하고 열세 번째 단어 갑니다. 오늘 단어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단어는 credit, credit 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얘는 명사로서 바로 신뢰가 되죠. 그래서 신뢰로 신용, 그래서 신용 점수하면 credit point, credit point 이렇게 쓰고, 그래서 cred 하면은 이게 믿음이란 뜻이에요. cred, cred, 믿음이 됩니다. 자, 재밌죠? 그럼 여기서 이 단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이거 형용사예요. credulous, credulous, credulous 라는 뜻인데 credulous 의미는, 자, cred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은 그냥 뭔가 되게 잘 믿는 거야. 항상 믿어. 그래서 믿기 쉬운, 뭔가를 잘 믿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credulous, credulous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뭔가 되게 귀가 얇고 뭔가를 잘 믿는 사람들은 좀 사기치기 쉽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사기를 안 당해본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사실 이대로 얘기하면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곡이 그 건물에 회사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가 조금만 기다리면은 투자금 다 받고 두 배, 세 배로 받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보채요? 요걸 딱 듣는 순간 아, 이게 뭔가 있다 라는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내가 인생을 살면서 뭔가 되게 돈을 왕창 벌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올 때 있어요. 뭐 해달라는 사람. 그럴 때 여러분 생각하세요. 아니, 그 사람이 돈을 정말 많이 벌 수 있다면은 굳이 나한테 올 필요가 없다. 혼자만 알아야지. 왜 그걸 같이 공유합니까? 여기다 투자하면 돈 많이 벌어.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Credulous. 여러분이 쉽게 뭔가를 잘 믿는다면은 의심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나한테 접근하는 사람들은 그냥 과감히 거절해야 된다. 여러분, 요 단어예요. Credit. 잘 믿는 이에요. Credulous. Credulous. 믿기 쉬운, 누군가를 잘 믿는 사람. I'm really credulous. So I always doubt everything before I make a decision. 이렇게 쓸 수 있는 credulous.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볼까요? 열다섯 번째 표현은 discredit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iscredit. 무슨 말일까요? 이 dis의 의미는 not이란 뜻이에요. Credit, 신용이 없다. 그래서 뭐다? 신용을 잃다라는 뜻이 바로 discredit이라는 동사가 됩니다. 신용을 잃다. 자, 이런 단어를 많이 하면 솔직히 이게 일상 회화에서는 I don't trust you, I don't trust you 이렇게 쓰지만 좀, 좀 더 멋진 영어로 쓰고 싶다. Discredit, discredited, discredited 이렇게 ed를 붙이면은 형용사로 바뀌어서 신용을 잃은 이란 뜻이 돼요. 예를 들어서 Frank is discredited. Frank is discredited 하면은 프랭크는 신용을 잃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용을 잃다라는 표현 동사로 쓸 수 있고 discredited 하면은 신용을 잃은이라는 형용사도 될 수가 있겠죠. 자, 좋아요. 자, 우리 다음 갑니다. 다음은 열여섯 번째죠.
자, 제가 번호를 까먹었습니다. 그냥 조금 틀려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는 close, close. 닫다라는 동사에서 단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close, 닫다라는 뜻이에요. I'm gonna close my business. I'm gonna close my business. 내 사업을 닫겠다라는 뜻인데, 자, 여기서 조금 바뀌어요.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은 closet, closet. 닫은 거죠. 이미 닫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 되냐면은 찬장이 됩니다. 그리고 또 벽장이 됩니다. 이미 닫혀져 있는 거니까 벽장은. 그래서 closet. You have to put your clothes in the closet. 이렇게 쓸 수 있는 바로 벽장, 찬장이 되겠고, 자, 다음은 뭐냐면은 이거예요. Enclose. Enclose. 자, in은 뭔가를 조금 더 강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close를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enclose, enclose 하면은 무언가를 동봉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소포를, 맞죠? 수표를 이 봉투에 동봉했다라면은 I enclosed a check in the envelope. I enclosed a check in the envelope. 이렇게 쓸 수 있는 동봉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런 표현도 여러분 알아두면 좋겠고, 그 다음에 closure. 열아홉 번째는 요 단어도 많이 씁니다. Closure, closure. 그래서 얘는 명사로서 폐쇄라는 뜻이 있어요. 자, 폐쇄, 종료라는 뜻입니다. 자, close, 닫는 거죠. 그래서 closure, closure. sure와 close가 붙었습니다. Closure. 그래서 폐쇄, 닫음이란 뜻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면은 학교가 문을 닫았다. The closure of schools. Closure of schools 하면은 학교의 폐쇄가 됩니다. 명사예요. Closure of blah blah blah. 팀 학원의 폐쇄. The closure of team schools. The closure of team schools. 이렇게 명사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폐쇄란 뜻이죠. 자, 우리 다음 볼까요? 우리 스무 번째 나오는 단어. 스무 번째 나오는 단어는 제가 준비한 스무 번째 나온 단어는 pose라는 뜻이에요. Pose. Pose. 이 pose는 뭔가를 놓다, 이렇게 포즈를 취하다 할 때 뭔가 이렇게 놓다 이런 거죠. 이렇게 자세, pose. 이게 바로 자세 같은 느낌이 바로 포즈가 됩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우리 한번 가볼게요. 스물한 번째, compose가 나옵니다.
그럼 com, pose가 놓는 거죠. com은 함께란 뜻입니다. 함께 무언가를 놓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작곡하다, 구성하다라는 뜻이 compose, compose라는 뜻이 됩니다. 뭔가를 만드는 건데 함께 무언가를 놓는 거예요. 그래서 작곡하다, 구성하다라는 뜻이 compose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This book is composed. This book is composed 하면은 이 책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몇 개로? Of three stories. Of three stories. 세 개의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다. I'm gonna compose music. I'm gonna compose music. 나는 음악을 작곡할 거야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compose 커피라고 들어봤나요? 그래서 커피를 이렇게 작곡하듯이 막 멋있게 만들어낸다 라는 느낌의 그런 그 커피 브랜드 있죠. Compose coffee. Compose coffee. 그래서 compose라는 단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impose가 있어요. impose가 있습니다. 자, pose의 의미는 놓다란 뜻입니다. im은 어디 어디 위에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놓는 거니까 뭔가를 강요하다, 뭔가를 부과하다라는 뜻이 바로 impose, impose가 됩니다. 뭔가를 부과하다, 뭔가를 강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요 동사도 여러분 되게 많이 씁니다. Impose, compose, impose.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한테 너의 의견을 강요하지 마 라고 하면 don't impose your opinion on others. Don't impose your opinions on others. 이렇게 쓰면은 강요하다 라는 뜻이 되죠. 또는 부과하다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the government is going to impose a lot of taxes on small businesses 라고 하면은 작은 회사, 소기업에다가 많은 세금을 부과할 거야 라는 뜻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단어는 여러분 정말 고급 단어입니다. 알아두면 좋겠죠. 자, 우리 스물세 번째 단어. 자, 어떤 단어가 있냐면은 expose, expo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요 단어도 우리 정말 많이 써요. pose는 놓다란 뜻이죠. ex의 의미는 이렇게 바뀌란 뜻입니다. 그래서 export, export 하면 수출하다 돼요. expose, expose 하면은 뭔가를 노출시키다.
뭔가를 폭로하다. 이런 느낌이 여러분 expose라는 뜻이 됩니다. 오늘 단어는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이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영어 환경에 많이 노출해야 됩니다. You should be exposed in English circumstance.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또는 뭔가를 이렇게 폭로하다라고 쓴다면은 My friend is going to expose some bad news about me. My friend is going to expose some bad news about me. 이렇게 뭔가를 폭로하다 라고도 쓸 수가 있겠죠. 자, 좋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단어입니다. 마지막 단어 스물네 번째. 뭐가 있냐면은 pose. pose가 있어요. 어떤 pose? Oppose, oppose, oppose가 있습니다. 이 오피엠이는 against라는 뜻이 있어요. against. 반대로 놓여 있다 라는 뜻으로 이거의 동사는 뭐뭇을 반대하다. Be object to. Be object to. 요거랑 비슷한 의미죠. Oppose, oppose, oppose. 반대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opposite, opposite 하면은 반대하는 이라는 형용사로 정말 많이 씁니다. I oppose you. I oppose you 하면 나는 반대한다, 너를. 이런 느낌이 될 수가 있겠죠. They opposed building a nuclear power plant. They opposed building a nuclear power plant. They opposed. 그들은 반대했습니다. 뭘 반대했어요? Building, 짓는 것을. A nuclear power plant. 원자력 발전소를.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 오늘 단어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를 공부할 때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뭐 단어는 정말 방대합니다. 영어의 단어는. 내가 아무리 어려운 단어를 알든 문장을 못 만들면은 이건 죽어있는 영어입니다. 내가 oppose, 반대하다라는 동사를 외웠으면은 앞에 주어 넣고 oppose 넣고 뒤에 쓰고 싶은 말 넣고 하고 싶은 말을 쭉 하면 돼요. 자, 여러분 중요합니다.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것보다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 만드는 연습해야 된다. 천안, 동탄, 강남에 있다면은 저희 팀학원에 오셔가지고 이러한 교육과정으로 문장 만드는 연습부터 하고 그 다음에 단어를 외우면은 훨씬 더 여러분의 영어가 빨라질 수 있다. 내가 영어 잘 못하는데 이런 어려운 단어 써봤자 이 어려운 단어가 결국엔 여러분의 영어를 발목 잡고 아, 이게 뭐였더라 이러다가 말을 못한다. 무조건 쉬운 것부터 빨리빨리 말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려운 단어를 공부하자는 취지로 오늘은 조금 어려운 단어를 설명해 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또 여러 가지 동영상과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저를 믿고 한번 이렇게 체계적인 방법으로 공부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육 개월에 구만 구천 원, 일 년에 십구만 팔천 원. 큰 돈이면 큰 돈, 작은 돈이면 작은 돈. 여러분을 위해 투자해 보시고 한번 진짜로 내가 정말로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 하면 그때 과감하게 영어를 포기해도 늦지 않습니다. 아직 우린 시작해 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만든 제대로 된 교육과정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